자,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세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또다시 반갑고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은요, 임영웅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백삼십구만을 돌파했을 때 칠월 십팔일에 보도 사진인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유튜브 구독자가 백삼십구만을 돌파했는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팔일에 이렇게 백삼십구만을 돌파했다가 또다시 만 명이 늘어서요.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백사십만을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면요, 구독자가 이렇게 백사십만을 돌파했고요. 임영웅의 쇼츠의 구독자는 이십삼만 육천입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렇습니다. 이십일 일 만에 이렇게 만 명이 늘어서 백사십만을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십팔일에 구독자가 백삼십구만이었고요. 동영상은 육백십일 개인데요. 어, 동영상은 그 사이에 이십일 일 동안에 추가로 업로드된 동영상은 없습니다. 지금도 똑같이 육백십일 개의 동영상이 있는데, 자, 볼게요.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인데요. 자, 이런 모습이 임영웅 유튜브 채널인데요. 보도록 할게요. 임영웅 유튜브 채널은 인기 아티스트, 아티스트 중에서 가장 많이 보는 두 번째의 유튜브 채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은 이렇게 또 제왕으로도 등극을 했다라고 하는 이런 반가운 소식도 함께 있네요. 텐아시아의 보도에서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Popular Artist, 어, 백에서 인기 아티스트 top 투에 올랐다는 반가운 소식도 함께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런 모습인데요. 임영웅 유튜브 채널을 좀 자세히 보면요, 뮤직비디오 부분에서 이렇게 임영웅의 무지개 영상이요, 무대 영상이죠. 이게 칠백이십오만을 돌파했고요. 창원 콘서트에 평생 잊지 못할 눈물의 순간은 칠백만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칠백이만 뷰를 보이고 있고요. 임영웅의 무지개 뮤직비디오도 이렇게 육백팔십오만, 무지개의 무대 영상은 칠백이십오만, 그리고 뮤직비디오 같은 경우는 육백팔십오만을 찍고 있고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어, 영상을 보면요, 임영웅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에, 자, 이렇게 뮤직비디오는 천팔백삼십육만을 찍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 같은 경우는 천사백사십칠만, 그리고 사랑은 늘 도망가는 일찍 업로드 되지 않았습니까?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 사천사백구십만 뷰를 찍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연애편지의 뮤직비디오는 여기 보이시죠? 칠백십이만, 아, 칠백만을 넘긴, 조회수를 넘긴 임영웅의 정규앨범 수록곡이 많네요. 사랑의 진짜 같은 경우도 칠백이십이만, 그리고 사랑역 같은 경우는 칠백삼만. 자, 보도록 할게요. 아버지 같은 경우, 어, 구백만을 넘겼어요.
지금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천만 뷰를 돌파한 영상이 마흔세 개가 있지 않습니까? 그 마흔세 개 이후에 마흔네 번째 영상이 지금 오랫동안 어, 음, 나타나지, 탄생하지 않았는데, 이런 추세로 보면요, 마흔네 번째의 천만 뷰 돌파 영상은 정규 앨범의 신곡 중에 아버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구백구만 뷰를 돌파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인생찬가 같은 경우는 육백오십구만, 그리고 보금자리가 오백팔십일만의 조회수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반가운 소식은 구독자가 이렇게 이십일 일 만에 칠월 십팔일 백삼십구만을 돌파한 이후에 이십일 일 만에 백사십만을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정보에 들어가서요, 어, 누적 조회수죠. 총 조회수 같은 경우도 지금 십오억 팔천팔백만 팔백사십삼만 뷰를 찍고 있어서 조만간, 어, 십오억 구천만 뷰를 돌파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 과연 어, 어느 시점에서, 어, 십육억 뷰를 돌파할 것인가 하는 부분도 관심거리 중에 나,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지금 보통 육 일 전후로 해서 천만 뷰씩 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이 팔월 구일이기 때문에, 어, 이 팔월 중순쯤에서 십육억 뷰를 돌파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과 관련해서, 어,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이렇게 만 명이 늘어서 백사십만을 돌파했어요. 이렇게 유튜브의 제왕으로 떠올랐다는 반가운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